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켐 오늘 0.32% 상승을 하면서 62,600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많이들 고민하실 겁니다. 엔켐을 여기에서 그냥 던지고 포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엔켐이 상승 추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건지, 대체 그 상승은 언제 나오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고민을 많이 하실 거고, 주식 투자라는 게 그럴 때가 가장 힘듭니다. 말 그대로 내가 팔아버리자마자 주가가 갑자기 막 올라가는 거 아니야? 여기서 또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거에 대한 확실한 기준점이 없을 때, 그럴 때가 주식 투자를 했을 때 오히려 주가가 막 올라갈 때는 뭐 지금 팔든 조금 있다가 팔든 간에 어쨌든 손해는 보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있지만, 이럴 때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엔켐을, 저는 개인적으로 엔켐이 계속적으로 갖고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주의고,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오늘 핵심 포인트에 대한 내용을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엔켐 많이 빠졌습니다. 이평선의 최하단 구간까지 지금 터치 처리가 들어간 상태고, 지금 분봉상으로 한번 좀 보면은 엔켐이 원래는 그 장 초반에 하방 구간으로 조금 내리면은 원래 반등 추세를 시키면서 주가를 좀 오전에는 좀 약하더라도 오후에는 좀 센 포지션으로 이렇게 가는 경향이 있는데, 요즘에는 보면은 주가를 오전에 하방으로 내렸어도 거의 이평선 수준의 횡보 단계만 가져가고 있습니다. 뭐 물론 주가를 더 이상 아래로 빼지 않겠다라는 그런 모멘텀은 아래꼬리에서 계속적으로 수급을 담아가면서 보고 있긴 하지만, 또 주가를 강하게 반등시키는 모멘텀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약간의 그래도 플러스 상태, 다른 2차전지 섹터들이 마이너스 상태가 돼 있을 때 엔켐 같은 경우는 플러스 상태로 돼 있었는데, 그 이유가 미국의 전 하원 의원 존 사베인즈 엔켐 미국 투자 확대 공급망 협력 주도 기대해가지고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 또 미국의 전직의 미국의 연방의원 하원들이 엔켐의 천안공장 방문 처리를 해가지고 미국 시장 안착 돕겠다라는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연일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이제 미국의 전진 의원단 국내 엔켐 공장 찾았다 해가지고 이게 17일 날짜에 얘기가 나오면서 말 그대로 이제 엔켐 아메리카 쪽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사실 최근에 엔켐이 이렇게 주가 반등의 모멘텀을 못 가져가지고 이렇게 계속 눌리고 있는 이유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엔켐 아메리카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엔켐의 이제 사업 보고서를 좀 보도록 하면은, 보시면 여기 분기보고서 보시면은 연결 재무제표 보시면 엔켐이 우선은 매출액 부분은 680억 정도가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손실이 한 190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는 아시겠지만 파생상품 부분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되는데 중요한 부분이 여기 아래에 있죠. 보면 엔켐 아메리카 해가지고 엔켐 아메리카 부분에서 매출액 부분이 이 정도 나왔는데 분기손익이 적자 처리가 나왔습니다. 사실 엔켐 아메리카가 가장 많은 엔켐의 그 어떻게 보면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엔켐 아메리카 쪽이 흑자 처리가 나오기를 기대를 많이 했을 겁니다. 그쵸? 근데 이 부분이 적자폭이 나오면서 뭐 폴란드랑 오히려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흑자 처리가 나와버리고 헝가리 부분 또 KFT 부분 해가지고 흑자 처리가 나왔는데 가장 중요한 엔켐 아메리카 그리고 엔켐 뭐 차이나 뭐 이런 쪽에서 적자 처리가 나오면서 주가가 못 오르고 지금 하방 구간까지 다시 한번 내려온 모멘텀을 가져갔습니다. 근데 이제 이 뉴스가 좀 나오니까 반등 처리를 시키려는 모멘텀은 나와요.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이제 숫자가 찍혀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엔켐 측에서 전환사채 12물량 처리 2,500원 정도를 사용을 해서 이미 자금 부분은 충분하게 말 그대로 조율 처리 자금 부분은 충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어느 정도 해소 그리고 또 관세 부분에 대한 해소 처리만 나온다라고 하면은 엔켐 아메리카 측은 다들 아시겠지만 2, 3분기 정도 되면은 흑자 전환 처리가 나오면서 분명하게 반등 처리가 나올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엔켐 측에서도 공장 가동률 부분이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엔켐 아메리카 측은 공장 가동률이 지금 70% 가까이 올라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엔켐 측에서의 나오는 IR 처리 내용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전체 엔켐에서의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엔켐 아메리카가 공장 가동률 70%가 넘어간다라는 거는 엄청난 호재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미국 측에서도 투자 유치 부분에 대한 거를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실질적으로 엔켐이 요번에 1분기 실적 부분은 조금 실망스럽다 하더라도 반드시 반등 처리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 지금 현재 주가가 보면은 그 1분기 실적 부분에 대한 하방 부분을 다 반영 처리를 이제 끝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점 테스트 구간에서 동일선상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면은 매수가를 잡는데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 정도 가격대면은 이제 반등 처리에 대한 시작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오늘 나온 뉴스의 키포인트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수급적인 측면을 보면은 사실 엔켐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매도가 어마어마하게 나온 종목입니다. 그래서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처리, 공매도 과열 종목, 공매도 과열 종목 해가지고 거의 3월 달부터 4월 달까지는 공매도 때려 맞느라고 주가가 못 올라갔었습니다. 그쵸?
근데 공매도라고 하면 이제 외국인 수급인데 오늘 보시면 주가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매수세로 전환 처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매도에 대한 비중이 확 줄어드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이제 매도를 한 수급이 개인들, 그쵸? 개인들 쪽에서 좀 매도가 나갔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매도가 나갔지만 그래도 물량은 많이 줄었는데, 제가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또 오늘 조금 들어온 게 아니라 물량을 꽤 많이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는 공매도에 대한 하락 처리가 많이 줄어들었다. 그런다고 그런 상태에서 신용잔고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상태다. 그쵸? 그러면 지금 엔켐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 거래량적인 측면이 살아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지금 뭐 6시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35만 8천원 정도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거래량의 부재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급등을 빠르게 못한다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신용잔고랑 공매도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공매도 부분은 줄어들고 신용잔고가 살아난다라고 하면은 거래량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으로 봐도 포지션은 상방으로 보고 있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하다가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매수 가격대나 또 주가가 올라갔을 때의 이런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본인께서 좀 정확하게 판단이 힘드시고 좀 어렵다, 그리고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남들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카카오톡이나 문자나 이런 걸로 제가 무료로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걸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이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 종목명 이 펩트론 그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90,800원 구간, 총 비중 80%, 1차 매도가 16만 7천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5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3월 31일 8시 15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4월 15일 날짜 매도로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실시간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문자뿐만 아니라 제가 카카오톡으로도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키포인트로 보셔야 되는 부분은 아무리 봐도 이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해서 가장 빠르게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쪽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워낙 큽니다. 특히나가 2차전지 섹터가 수급이 안 들어오는 것처럼 계속 눌리고 있는 것만 보이시잖아요. 근데 다른 기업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자, 보세요. 오늘 삼성 SDI도 2.37%가 올랐습니다. 그쵸? SK이노베이션도 0.11% 올라가고 L&F도 0.73%, 포스코퓨처엠도 2.43%가 올랐습니다. 이게 LG화학도 0.93%가 올랐는데 실질적으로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빠졌다라고 해가지고 2차전지가 빠진다라고 평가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탄산리튬 선물가가 1.79%가 빠졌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다 2차전지 섹터가 빠졌어야 되는데 2차전지 섹터에서 올라간 기업도 꽤 많이 있습니다. 엔켐 같은 경우에도 뭐 보합권이긴 하지만 0.32%밖에 올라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명확하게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시장 자체가 순환매 장세이고 수급상으로 아직까지 2차전지 섹터에 그렇게 좀 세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매수가를 좀 가져가시기 바라고, 주봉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21만 7천원에서부터 17만 6천원 사이 여기에 이제 이 매물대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서 반등 추세 나오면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평선이 이어질 때 이게 꺾이면 안 되는 거였는데 시장의 외부적 작용에 의해서 과대 하락폭이 한번 나오면서 하단 구간에서 쌍봉 형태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올려친다라고 하면은 21만 7천원까지는 충분하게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으로 터치 처리가 일어날 걸로 보입니다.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으로 움직이면서 상단으로 올려칠 것이냐 아니면 박스권으로 움직이면서 하단으로 내려칠 겁니다. 이거의 가장 기준점은 영업이익률입니다. 영업이익률. 말 그대로 중앙첨단 수지하고 EDL하고 엔켐의 수직 구조를 만들었던 이 ROE라고 하죠. 이 영업이익률이 정확하게 올라오는지, 진짜 10%까지 말했던 오정강 회장이 말했던 10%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모멘텀이 나오는 건지 이 부분을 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분기 보고서가 딱 썼을 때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엔켐 아메리카 쪽에서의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흑자 전환 처리가 나오는지, 이 엔켐 아메리카 쪽에서 만약에 매출액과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흑자 처리가 계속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조금 비중을 갖다가 조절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좀 버틸 수 있을 정도 수준인데 어쨌든 간에 증설 작업도 거의 끝나는 상태에서 ROE까지 올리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계속 흑자 전환이 안 나온다. 그러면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2, 3분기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가 가장 키포인트고, 뭐 나머지 부분이야 뭐 아시겠지만 공급계약권, 그리고 지금 그 헝가리 공장 부분에 대한 수주권, 그리고 프랑스 부분에 대한 서유럽의 전해액 생산기지 구축 부분에 의해서 미리 나오는 수주잔고량의 증가, 요 정도 수준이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 정도 빼놓고는 그렇게 크게 짚을 사항이 없습니다. 이제 다시 뭐 전환사채를 쓸 일도 없을 것 같고요. 솔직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전환사채, 해외 전환사채 포함해가지고 발행 후에 만기 전 사채 취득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사실 가격이 이제 73,000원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73,000원 또 주가가 되지도 않지 않습니까? 62,000원 구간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구간에서는 그냥 충분하게 매수가 가져가셔서 제가 말씀드린 21만 7,000원 구간까지 1차적으로 매도가 출회되는 거 좀 보시고 이때 같이 단기 차익 매도하고 박스권의 상당 하단 구간이 17만 6,000원 터치 처리되면 조금 더 비중 늘렸다가 이제 완전히 흑자 전환 처리 나오면서 엔켐 아메리카 실적 부분 보면서 가져가시면 우리가 보고 있는 30만 8,000원까지는 충분하게 반등 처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렇게 포지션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한 계산은 좀 충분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엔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원료 주식이고 사이클 주식이기 때문에 한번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랠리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 부분 시작되기 전에 먼저 저점 매수세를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엔켐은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50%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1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50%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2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 시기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50%를 먹을 건지 아니면 70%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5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50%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50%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은 50%, 매도가 10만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2시 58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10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OBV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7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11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LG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LPDDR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45%, SK하이닉스가 25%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 그대로 설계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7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9시에서부터 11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60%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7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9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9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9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5%에서 10%, 5%에서 10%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